안녕하십니까, 원룸마스터입니다. 자, 제가 이번 달 말에 여기 태국 푸켓의 시밀란이라는 섬으로 Live Aboard, Live Aboard, 배에서 먹고 자면서 다이빙을 갑니다. 사 일 동안. 그래서 이제 기대에 찬 마음으로 이 스쿠버 다이빙 티를 입었습니다. 이쁘죠? 이 부동산 하시는 분이나 투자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요, 이 스쿠버 다이빙을 배워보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이 미지의 세계, 저는 진짜 남들이 안 가는 한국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 가거든요. 그런 곳에 많이 가는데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요새는 많이 못 가고 한두 번 정도 투어를 다니고 있는데요. 이번 달 말입니다. 투어 가서도 기회가 된다면 스쿠버 다이빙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어쨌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또 구독자분 큐 앤 에이 시간인데요. 구축 원룸과 신축 원룸에 대해서 설명해달라. 지금 제가 찍은 영상 중에 상가와 원룸 비교 영상이 가장 시청 시간이 높습니다. 신축 원룸의 장점과 그 다음 유의점 살 때 구축 원룸의 장점과 유의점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신축 원룸의 장점은 뭘까요? 관리가 편하다는 겁니다. 한 삼 년간은 크게 고장날 부분이 없습니다. 물론 제 주변에 보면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옥상에서 물이 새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하자보증이행 증권을 통해서 이 건축한 사람, 시공사와 어느 정도 뭐 협상을 통해서 수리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보증증권을 이용해서 또 청구를 해서 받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구축 십 년 된 거, 뭐 칠, 팔 년 된 거 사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으실 겁니다. 신축 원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구축을 사서 이거를 계속 들고 가자. 왜냐? 그 동네가 앞으로 발전될 거기 때문에 땅값은 계속 오를 것이다. 버티고 계속해서 관리를 통해서 건물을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버텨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신축 같은 경우에는 건물을 사서 한 이, 삼 년 굴리시다가 파실 분들, 매도 차익을 막 일, 이억, 많게는 삼, 사억씩 내시고 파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더 괜찮다고 봅니다. 건물을 사서 일명 안에 이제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 환경 호르몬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때를 빼고 뭐 들어가서 입주해서 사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느낌이 뭐 이, 삼 년 됐다 해도 이거는 뭐 거의 준신축이라고 하거든요. 깨끗하기 때문에 매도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 년 전에 원룸 사신 분들, 부산시 기준으로 그 당시에 신축이 방 하나에 일억씩 이렇게 불렀어요. 엄청나게 비싸다고 했는데 지금은 일억 삼천입니다. 그만큼 모두가 아시다시피 인건비가 오르고 자재값이 올랐어요. 그러면 건축비가 올랐겠죠. 그리고 가장 큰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보면은 원룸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이런 분들은 신축을 사셔가지고 삼 년 뒤에 준신축 상태에서 손볼 거 하나도 없이 그냥 편안하게 관리하시다가 세입자 관리만 하시다가 팔고 또 갈아타시는 겁니다. 새 걸로. 뭐 이런 분들한테는 신축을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신축 건물의 주의사항이 뭘까요? 주의사항. 매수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 건물 매수 시에는 대출을 굉장히 많이, 많이 받아놨어요. 신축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많이 받아놨어요. 이십억짜리 건물에 뭐 대출 팔억, 구억씩 받은 것도 있습니다. 방공짜가 되면 이렇게 받기 힘들 텐데 건축 당시에 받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대출이 많은 상태이고요. 대출이 많고 보증금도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일억이 넘고 또 투룸 같은 게 이렇게 섞여 있다 보니까 막 팔천만 원씩 하다 보니까 보증금과 대출금이 많아서 실제 투자 금액을 한 삼억, 사억 사이로 잡아놓은 이십억짜리 신축 건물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제가 참 이 두 달 전에 만든 영상 수익률의 함정에서 보시듯이 이런 식의 수익률 계산을 하면 투자 금액이 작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게 나옵니다. 실질적인 건물의 수익률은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 년치 월세 나누기 해서 매도금액 아니면 매수금액 빼기 보증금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지 정확해요. 이 대출과 보증금을 넣지 않은 순수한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해보면 형편없는 수익률 많거든요. 오 퍼센트도 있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대에 사신 분도 많습니다. 오 퍼센트대에 원룸 살 거면 차라리 상가 사고 말죠. 굳이 원룸 사야 되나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두 번째로 신축 원룸 같은 경우에는 방이 스무 개라 치면 공실이 굉장히 많겠죠. 스무 개잖아요, 공실이. 그럼 이런 경우에 부동산한테 복비를 백만 원씩 주면서 방을 뺍니다. 근데 어떻게 방을 빼냐면 원래 월세가 원룸 기준으로 사십만 원 가정해 봅시다. 근데 이거를 사십오, 오십에 빼요. 뺄 수 있어요. 왜냐? 복비를 백만 원 주면 부동산에서 무조건 이 원룸 갔다가 딴 데 갑니다. 그러면 부산 사는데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 많거든요. 부산의 정확한 시세를 모르고 신축인데 오십이라면은 뭐 괜찮네, 신축이니까 사자, 뭐 요런 분들 계세요. 이렇게 방을 채놓다 보면요, 결국에는 월세가 앞으로 받을 월세보다 많아지겠죠. 그 다음 세입자를 구할 때는 월세를 백만 원 주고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십만 원짜리 받는 방을 오십만 원 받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십만 원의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요, 가정을 해본 겁니다. 십만 원으로 충분히 가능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십만 원 차이가 방 스무 개면 이백만 원이 되죠. 일억의 수익률 육 퍼센트면 한 달에 얼마일까요? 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 건물은 사억이 오른 겁니다. 사억. 실제로 이십억인데 이십사억에 팔 수 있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수익률로만 봤을 때는. 그리고 상가 원룸은 수익률에 맞춰서 팔게 됐죠. 이런 작업을 당하시면은 건물을 비싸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세입자한테 뭐 두 달치 세 달치 월세를 내지 마라. 그리고 월세 오십만 원 적어놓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비슷한 구조죠, 결국은.
다 작업입니다. 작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소도시, 기업이 망한 도시 요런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앞전 영상에서 많은 댓글이 달렸던 가장임차인까지 이 건물 세입자가 없는데 세입자가 사는 것처럼 계약서를 허위로 써놓고 매수자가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주면 그 세입자는 내가 아는 사람, 내 친구입니다. 매도자의 친구예요. 그 친구한테 다시 보증금을 돌려받는 방식으로 자금을 회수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작업도 들어가기 때문에 신축 원룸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 계산과 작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잘 따져봐야 됩니다. 신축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을 사야지 매도하실 때 수익 창출이 가능하겠죠. 오 퍼센트대 수익률 건물을 사가지고 뭐 사 퍼센트대 팔아야 남는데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사버리면요. 제가 앞에 말씀 내용들을 주의하고 신축 원룸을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구축 원룸, 구축 원룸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구축은 투자 금액은 신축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로. 하지만 왜 다르지 않을까요? 신축은 비싸고 구축은 싼데. 구축은 쌉니다. 싼 게 포인트죠. 구축 같은 경우에는요, 보증금과 대출이 신축보다 적습니다. 이 보증금과 대출을 여러분들이 두려워해야 됩니다. 이게 내가 월세 받는 걸 갚으면 되지, 이런 마인드로 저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멘탈을 가지는 게 쉽지 않아요. 한 대출이 오억, 팔억 이래 되면은 매달 그 이자 내는 게 만만치 않고요. 물론 월세 받아 내는 거지만 그래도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보증금도 오억, 팔억 막 이렇게 돼버리면요, 이십억짜리 샀을 때 뭐 대출 오억에 보증금 뭐 팔억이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사기는 샀지만 이 세입자 나갈 때마다 새로운 세입자 구해서 그 사람 돈으로 내주면서 이 바꿔치기 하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아, 사람 안 구해지면 어쩌지. 그리고 잔금을 치고 바로 입주를 하겠지만 입주하는 날 보통 잔금을 칩니다, 원룸은. 그러면 이 사람이 또 나가는 날짜가 있을 거고, 그럼 이 기간과 공백을 메꾸려면 그 차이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나가는 세입자도 퇴실하시는 분들도 돈을 받아야 또 들어가는 집에, 입실하는 집에 돈을 줄 거 아닙니까? 쉽지 않은 문제들이고요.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 저는 상당할 거라 생각하는데 구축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구축은 입지가 깡패입니다. 입지가 좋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부산대학교를 예로 들어서 부산대학교 밑으로 상권이 쫙 형성되어 있고 지하철이 있는 곳 인근에 있는 원룸들 다 구축입니다. 신축 없습니다. 물론 뭐 한두 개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 구축입니다. 거의 다 십 년 가까이 팔, 구 년 됐고요. 입지가 좋은 곳에 원룸 위치했기 때문에 그만큼 또 건물은 노후화됐을지언정 세입자 구할 때 메리트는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구축 원룸이 십 년 된 거 사가지고 십 년 지나서 이십 년이 됐다. 근데 신축 원룸도 위치가 안 좋은 그 외곽 지역에 지금 다 지어졌거든요. 외곽 지역에 걸 사서 십 년이 지났다. 그러면 이놈도 구축이고 저놈도 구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건물을 관리했느냐에 따라서 갈리는 거지 크게 저는 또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신축 원룸 메리트가 다 사라져버리는 거죠. 구축은 입지가 좋은 곳이 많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그러면 구축 건물 살 때 유의점, 힘든 점이 뭘까요? 구축 같은 경우에는 하자보증 이행증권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계약서상에 항상 육 개월 동안에 발생하는 누수는 전 주인이, 매도자가 책임을 진다 이렇게 특약사항도 적고 하지만 제 주변에 보니까 특약사항이 무색한 게 누수가 되는 곳이 동시에 한 세 군데 터졌습니다. 한 달 사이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누수란 게 이렇게 한 번에 팍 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개. 이미 터진 상태인데 전주인이 그냥 기다려라 살아라 하면서 무시한 거죠. 물이 콸콸 쏟아지는 게 아니라 똑똑 떨어져서 벽지에 젖을 정도, 벽지가 변색될 정도니까. 그럼 이런 경우에 수리를 하고 전주인한테 청구를 해야 되는데 전주인은 약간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무시합니다. 쌩까요. 속된 말로. 그러면 소액심판 재판 청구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이런 게 다 스트레스고 시간이고 돈이고 낭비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방을 스무 개라면 방 스무 개 다 보고 건물을 살 수가 없습니다. 세입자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많아봐야 한 두 개 이렇게 보고 사야 되는데 다 두 개는 좋은 방, 그나마 잘 꾸며진 방, 관리가 된 방을 보여주려고 하겠죠. 이런 부분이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구축 같은 경우에는 누수뿐만 아니라 시설관리, 한 십 년 가까이 됐다 치면 에어컨, 냉장고, 전자레인지도 많이 노후화됐을 거고 싱크대 모든 게 다 노후화됐을 겁니다. 바닥에 데코 타일, 뭐 도배장판에 소모품이니까 제외한다 치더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기적인 교체를 해두셔야 되는데 이게 또 제반 비용이 따르겠죠. 그 비용도 무시할 수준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꾸준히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얘기니까요. 그러면 아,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뭘 할지 모르고 갈팡질팡 하겠죠. 그러면 또 제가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자기의 투자 금액, 그리고 소득, 신용도, 또 자기의 마인드 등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종합해 보시고 결론 내시면 될 겁니다. 본인 상황에 맞게. 근데 저라면, 저라면 어떻게 할 거냐? 가성비로 갈 것 같습니다. 신축이든 구축이든 위치랑 입지 대비 얼마나 싼가? 내가 이거를 옆집보다 얼마나 싸게 매입할 수 있는가? 싸게만 살 수 있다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좋다는 얘기고, 그럼 신축이든 구축이든 관리를 잘해가지고 월세를 받아, 받다가 나중에 또 매도하면 되니까. 그리고 정 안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정 안 되면 그거 철거하고 재건물 또 다시 지으면 되니까. 땅이 내 거니까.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할 것 같고요. 앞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종합해서 본인의 투자금과 성향, 그리고 뭐 직업, 또 내가 얼마나 이 건물 수리하고 이런 데, 이런 데 재밌어하고 관심이 있고 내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구축도 괜찮죠. 하지만 나는 원룸 건물에 가고 싶지도 않다, 그냥 월세 받고 싶다 하는 분은 신축 사셔야 될 거고, 어중간한 분은, 그리고 열정이 있으신 분은 보고 신축도 보고 구축도 보고, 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가성비가 좋은 거, 수익률이 더 높다, 더 싸다, 뭐 이런 거, 입지가 더 좋다, 입지 수익률 대비 싸다 이러면 저는 그거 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유연하게 하셔가지고 무조건 신축이다, 무조건 구축이다 하지 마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이번 주에는 많이 못 올렸는데요. 또 앞으로 준비된 영상이 많으니까 항상 열심히 하고 꾸준한 원룸마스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